그랬죠? 코. 그쵸. 그래서 이제 다 보이시죠? 그래서 얼굴도 되고 이런 얼굴면도 되고 얼굴 안도 되고 머리도 되고 그쵸. 코로 내 심장이 뛰는 거 이제 이게 사실 폐인데 심장으로 예전에 생각했잖아요. 숨쉬기도 되고 냄새 취도 되고 개코 냄새 취도 되고 우두머리 수. 그쵸. 가장 높은 걸 나타내는 우두머리 수인데 요거 한번 여쭤보려고요. 얼굴면 이렇게 반대 저 사람의 안 좋은 면으로 내가 이렇게 이제 교훈 삼는 거.
반면교사?
그래요.
반면교사.
반면교사, 반면교사. 비슷한 말이 타산지석. 그리고 두. 참 겉과 속이 달라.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거를 이제 판다고 했는데 다른 거를 슬쩍 껴 넣어서 잘못 파는 거, 이렇게 더 싼 걸 파는 거. 근데 그 동물을 슈니발님 오셨네. 네, 양두구육. 양이 가장 신성한 동물이었잖아요. 그걸 판다고 딱 양머리를 걸어놓고선 개고기를 파는 거지. 야, 저렇게 겉과 속이 달라, 말이 달라. 근데 양두구육이라는 거 우리가 이제 씁니다. 표리부동이랑 똑같아요. 그리고 취자는요. 취자. 와, 진짜 너 아직도 전내가 나냐? 이렇게 나이 먹어서 아직도 전내가 나?
유,
가 뭘까요? 그렇죠. 구상유취. 아유, 꽃누름이님도 오셨네.
구상유치.
네, 구상, 입에 오히려 아직도 여기 젖 유자, 젖내가, 젖 냄새가 있어.
음.
이제 이런 뜻이죠. 구상유취, 구상유취. 네. 그래서 요것도 이제 제가 지금 몇 개만 놔뒀어요. 그래서 이제 슈니발리님 저번에 못 오셨는데. <laughs> 그러면 얘가 이제 스스로 자 코고, 얘는 이제 코걸로 나타내면 얘는 이 눈썹. 그리고 얘는 수염까지 그려줬어요. 그러니까 진짜 이 얼굴에 눈썹, 여기 스스로 잡고 제일 높은 코, 그죠?
음.
제일 높은 코를 나나나나 가리키다가 이게 이제 스스로 자로 뺏겼고 이제 코 모양이 다른 걸로 바뀌었지, 한자가. 근데 원래의 뜻은 이 코라는 거죠. 그리고 여기 콧수염. 그래서 얘가 머리라는 머리혈이에요.
아,
그 머리가 들어간 이제 여러 가지 한자가 보세요. 여기 터럭을 넣었더니 수염수가 됐고, 그쵸? 이 머리에다가 불을 넣었어. 아, 머리 아파. 아, 열불나. 괴로울 번이 됐고, 그쵸? 얘 머리를 넣어서 다른 뜻으로 얼굴 안이 됐고, 내가 내 머리가 가장 근본, 그것만 생각해. 그게 내가 원하는 거잖아요. 이렇게 한자는 좀 이제 막 상상을 해야 돼. 원할 원. 그리고 머리통이 뜨거워. 날씨 이렇게 햇볕 때문에. 그래서 막 내가 막 이렇게 걸음이 어기적 어기적 느려져. 이 여름하. 여름의 모습을 나타냈나 봐요. 그렇게. 그다음에 이마 가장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. 여기 머리랑 이 객자를 넣어서 이마액. 그다음에 여기 또 머리와 그쵸? 이 정자를 넣어서 정수리 정을 만들었어요.
그래서 수염 숫자는 수염이란 뜻도 있지만 모름지기, 이렇게 모름지기라는 뜻도 있어요. 그래서 남자는 모름지기 다섯 수레의 책을 읽어야 된다라는 게 요 수염 숫자가 들어가요. 수염이란 뜻보다 이제 모름지기 그렇게 해야만 된다 이제 그런 뜻으로 들어가거든요. 뭐가 있었죠? 뭐였죠? 으흐, 으흐, 으흐.
저거 사거서?
그쵸? 일곱 자 말씀 주신.
남아수거 사거서.
아우, 아, 다섯 수레, 다섯 수레.
남, 아,
오전
그죠? 남아수독 오거서. <laughs> 다섯 수레.
오거서.
벌써.
오거서. 얘가 그죠? 제가 수레 차도 되지만 사람이 끌 때, 사람이 힘으로 끌 때는 인력거.
사거서.
그래서 오거서가 되는 거예요. 오거서. 그다음에 하나 더. 하나 더 하면은 요거는 뭐예요? 여기는? 원할 원. 아, 이제 올해 계속 이렇게 되십시오. 소원 성취, 소원 성취. 그래서 이게 저번 주에 했던 내용이고요. 오늘은요.